사명을 저버리고 도망가는 요나욘 1장 1절에서 7절. 선지자의 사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전달된 계시를 온전히 선포하는 것이다. 더욱이 선지자의 인격은 하나님의 손에 전폭적으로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주권에 따를 수밖에 없다. 요나는 니느웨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사명을 받는다. 그런데 니느웨는 이스라엘에게 가장 위협적인 앗수르의 수도였다. 그래서 요나는 자신의 사명에 대해 회의를 느껴 그것을 회피한다. 요나는 하나님이 명하신 니느웨로부터 될 수 있으면 멀리 떠나려고 반대 방향으로 달아난다. 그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지면 하나님의 영이 미치지 못할 것으로 여기고 니느웨의 반대편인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는 것이다. 선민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는 생각에 가득 찬 요나는 이방인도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명령파는 반대 방향으로 갔던 것이다. 요나가 하나님의 요구에 적극 부응하지 못한 것은 그 임무에 대한 두려움이라기보다는 이방인의 회개를 통해 몰래하게 될 선민으로서 이스라엘의 특권의식과 그에 따른 손실을 방지하기 위한 매우 편협한 국수주의와 그릇된 신앙관에 얽매인 행동이었다. 그러나 자연을 다스리시고 인간의 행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요나가 다시스로 타고 가는 배를 폭풍으로 위협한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대풍은 여러 반응을 불러일으킨다. 사용들은 물건들을 바다에 던진다. 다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과는 다르게 요나는 배의 밑층에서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요나의 깊은 잠은 그의 영적인 상태를 반응해주는 것이다. 그러한 요나를 선장이 깨운다. 이방인들은 폭풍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동원한다. 그러나 문제의 근원을 발견하지 못한 채 그들은 최후의 수단으로 제비 뽑기를 하여 재앙의 책임자도 요나가 뽑힌다. 요나의 고백을 들은 사람들은 두려워 떨면서 앞으로의 일을 걱정한다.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길은 배를 육지에 돌리는 것이었다. 그러나 정작 요나가 선택한 길은 자신이 물에 빠져 죽는 길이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은 요나의 회개와 순종의 길이었을 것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요나는 끝까지 반항을 하려는 것이었다. 결국 사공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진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무리함을 하나님께 애써 간구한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는 것이 자신들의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바닷속으로 던져진 요나는 풍랑 속에 헤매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활동을 개시하기 위해 큰 물고기를 예비하신다. 그리고 요나는 큰 물고기가 삼켜 뱃속으로 들어간다. 그 속에서 요나는 비로소 회개한다. 밤낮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고통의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보며 구원의 가치를 하나님께 두고 의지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 구원에 대해 감사드리고 나느웨에게로 가는 하는 예언자의 사명을 이행하겠다고 결단한다.